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시월 이십육일 기준 채권 대차거래 잔액은 백삼십일조 사천백칠십억 원입니다. 시월 십칠일까지는 백이십육조 이천백팔십삼억 원이었던 채권 대차거래 잔액이 열흘이 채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오조 원 넘게 급증했습니다. 삼 개월 전인 칠월 이십칠일 백이십일조 팔천오십오억 원에 비해 십조 원가량 증가한 수치입니다. 고금리가 장기화될 것 같아 채권금리가 치솟고 채권 대차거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채권금리가 오르면 가격은 내려가기 때문에 운용 손실을 막기 위해 공매도 유사한 채권 대차거래가 증가하는 것입니다. 채권 대차거래는 주로 채권 가격 하락에 대응하는 전략입니다. 주식시장 공매도와 비슷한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대차거래 잔액은 투자자들이 증권이나 채권 등을 빌린 뒤 갚지 않은 물량으로 통상 대차거래 잔액이 늘어난 것은 대차거래 증가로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채권 대차거래 잔액이 급증한 것은 채권 가격이 내려가면서 발생하는 손실을 방어하기 위해 기관이 채권 헤지거래에 나섰기 때문입니다. 증권가에서는 장기적으로 채권 시장이 안정을 찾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기준금리가 동결되고 금융당국의 랩신탁 조사가 끝나면 연초부터는 채권 시장에 자금이 다시 흘러가면서 대차거래가 늘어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앞으로도 당분간 기준금리가 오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